오늘은 2025년 7월 12일 연중 제14주간 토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제자는 스승보다 높지 않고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다. 제자가 스승처럼 되고 종이 주인처럼 되는 것으로 충분하다. 사람들이 집주인을 베엘제불이라고 불렀다면 그 집 식구들에게야 얼마나 더 심하게 하겠느냐. 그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숨겨진 것은 드러나기 마련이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지기 마련이다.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말하는 것을 너희는 밝은 데에서 말하여라. 너희가 귓속말로 들은 것을 지붕 위에서 선포하여라. 육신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오히려 영혼도 육신도 지옥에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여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잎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한 마리도 너희 아버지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그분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어두셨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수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제자가 스승처럼 되고 종이 주인처럼 되는 것으로 충분하다. 세상 많은 종교들은 신적인 가치를 말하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곧잘 신적 단계에 들어서는 비결에 대한 이야기를 가르치고 또 수련의 방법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자기 완성으로도 부를 수 있는 절대 가치의 영역에 드는 신적 존재 혹은 신 자체가 되는 가치로 발전되는 경향도 있고, 이것이 학문에서 운동으로 그리고 실제 영과 물질적 경계를 허무는 어떤 초자연적 존재가 된다고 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하느님으로부터 어느 날 번개를 맞듯 능력을 얻어 하느님보다 조금 못한 ‘구세주'라는 신적 존재를 주장하는 일들도 여전하지만 말입니다.
제자는 스승보다 높지 않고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다. 그러나 그것을 신에 대한 질투로 설명하거나 이야기하기 전 하느님의 자녀들은 우리가 하느님이 되거나 그런 비슷한 존재가 되는 것이 이 신앙의 이유가 아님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알고 하느님의 뜻대로 사는 것은 우리의 근본, 곧 사람됨의 근본을 되찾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엄청난 수련을 통해 하느님의 뜻을 알고 그분과 대화를 나누고 얼굴을 마주한 모세와 같은 완덕에 가까웠다 하더라도 그때 우리는 신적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아는 하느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의 근본을 완전히 회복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성인이 되었음은 분명하지만 그것이 창조주 혹은 신이 된다는 것과는 전혀 비슷하지도 않습니다. 제자가 스승처럼 되고 종이 주인처럼 되는 것으로 충분하다. 예수님은 처럼 된다는 표현으로 우리가 신앙을 통해 깨닫고 살아가는 모든 인생이 신이 되는 것, 곧 스승이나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뜻을 깨닫고 그 이치대로 살게 되는 가치임을 분명히 아십니다. 욕심 많은 이들에게는 이것이 한계라고 읽힐 수도 있겠지만 사람은 처음부터 그 정도로 신을 질투하는 존재처럼 나빠지지 못하는 약하고 선한 존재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부추기고 죄로 인도했지만 그것은 신이 되고 싶은 인간의 탐욕이 아니라 자신이 중심이 되면서 눈도 마음도 망가져버린 상황에 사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상처 잘 받고 스스로 무너지기 마련인 사람의 약점을 마귀는 이용할 뿐입니다. 우리 신앙의 최고점은 자기 구원이라 말하지만 구원은 정확히 하느님이 하시는 일이고 그 구원에 도달하기 위해서 우리는 스승처럼 주인처럼 되는 지극히 선하고 사랑스러운 우리의 모습을 회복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것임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첫 사람처럼 자신을 위한 사랑이 시작되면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도 우리의 사랑스러움도 잊어버리는 죄로 향하는 안쓰러운 약점을 다시 보게 될 뿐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